띠리띠. 내 얘기 들어보이소. 우리가 인생이 어르신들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. 사는 게 바빠서 잊어보고 살아서 그렇지. 인생이 딱 두 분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한, 두 분만 있다 하면 한 분은, 한 분은 법을 잘 지켜가면서 조심조심 살아보고, 한 분은 법이 있기나 말기나 마누라도 한 열댓 명 데리고 살아보고, 여자는 남자 한 스무 명 데리고 살아보고, 이러면 좋겠습니다만은 인생은 연습도 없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. 오늘이라는 이 시간이 지나가면은 오늘 이 시간은 죽었다 깨나도 지구가 열 바퀴를 돌아도 안 돌아옵니다. 디리디 디리디. 그래, 내 얘기가 무슨 얘기고. 행복하셔야 된다. 무조건 행복하셔야 돼요. 누가 뭐라 하기나 말기나 행복하셔야 됩니다. 그래, 행복이 뭐고? 내한테 물어보면 나도 모릅니다. 모르지만은 어르신네들이 그래, 니 아무 때나 한번 얘기해봐라. 행복이 뭐고 하고 억지로 제가 얘기를 하면은 많이 웃고 사는 사람이 최고입니다. 디리디 디리디. 무조건 행복하고 무조건 어차피 이 세상에 나서 이제 오래 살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작년 연말 십이월 통계청에서 낸 자료에 우리 한국의 백 살 넘은 노인네가 이천이백이십일 명이랍니다. 분포를 보면 어디에서 백 살 넘은 사람이 많이 사느냐 하면 전라남북도, 제주도. 또 통계를 내보니까 너무 잘 사는 것도 안 되고 너무 못 사는 것도 안 되고 쉽게 얘기해서 적당해야 된다 이 얘기. 디리디 디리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. 많이 놀지는 못하리요. 짜증 내면서 성화 부려서 인생을 다 친놈인데 뻔히 놓지는 못하리라. 니나노 얼씨구나 좋다 몰라 이리저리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. 니나노 얼사 좋다 얼씨구나 좋다 몰라 이리저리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십시오. 제가 노래한 지가 만으로 삼십오 년입니다. 그런데 텔레비 말고 가까이서 보니까 시큼해서 그렇지 별 많이 안 늙었지요. 박수 안 치는 사람 내가 늙었다 이 얘기니까요. 여러분, 제일 사람이 많이 늙을 때가 언제냐면은 스트레스 받을 때, 속상하고 마음 아프고 일할 때, 부산말로 얘기하면 아밥비 말 못하고 꼴속에 배이 들 때. 이 말은 잘 못 알아듣는 얘기입니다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속이 많이 상할 때 이 얘기입니다. 자, 잘 들으십시오. 마음 아프고 속상하시고 어디가 좀 찌뿌둥하고 안 좋을 때는 무조건 노래를 하십시오. 자, 그러면은 오늘 이왕에 얘기 나왔으니까 그러면 무슨 노래를 불러야지 제일 좋노? 아니지, 내 얘기 들으라 하니까 저래. 무슨 노래를 들으면 좋고 무슨 노래를 내가 부르면 좋겠노? 지신세하고 비슷한 거 골라서 부르는 거예요. <laughs> 이왕에 얘기했으니까 더 자세히 들어가서 제가 구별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이 세상이, 이 지구에 남자 여자가 있는 한은 무조건 남자가 되기나 여자가 되기나 사랑 때문에 못이 박혀입니다. 그 못 크기가 좀 달라서 그렇지 대못이 박혀있는지 쬐끄만 못이 박혀있는지 그건 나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나도 아시지에 못이 박혀 있습니다.
오늘 <laughs> 오늘 이왕에 오셨으니까 제가 여러분 뭣도 빼고 내 뭣도 빼고, 자, 이럴 때 부르는 노래, 이럴 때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는가 하면 대중가요 중에서 배신자. <laughs> 자, 갑니다. 크게 크다. 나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어. 배신자, 배신자여, 크게 배신자여, 사랑의 배신자여.